안녕하십니까, 딸기케이크입니다. 제 카메라입니다. 물론 렌즈는 제게 아니죠. 이 카메라를 쓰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들을 겪는데, 이제 뭐 크기라든가 뭐 이런 건 대충 넘어가는데 무게 때문에 참 애로사항이 많아요. 요 렌즈를 제외하고 배터리를 제외한 요 나머지 부분이 한 5kg이 조금 넘어가요. 그리고 요 배터리는 1kg 조금 안 돼요. 그럼 두 개 합쳐서 한 6kg 되고요. 그리고 렌즈가 2.15kg 정도 돼요. 그럼 다 합치면은 8kg이 조금 넘어가는 무게가 나와요. 자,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되냐면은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얼레벌레한 tripod에는 올려놓으면 tripod가 맥을 못 쳐요. 이렇게 쏙 숙이면 훅 넘어가고 막 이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가뜩이나 장비 가격이 비싼데 그런 것들, 액세서리 때문에 이 장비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면 곤란하잖아요. 특히 짐벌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무게가 되면 올라가는 짐벌의 리스트들, 저는 몇 개 떠올라요. 비싼 짐벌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막 떠오르긴 하는데 그런 거에 올릴 생각을 하면 이제 까마득해지는 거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는 요 녀석을 요대로 몇 가지 주변에 액세서리를 떼어내고 요걸 요대로 장착할 수 있는 짐벌인 거죠. DJI의 로닌 2입니다. 어지간하면 좀 가볍고 빠르게 올려서 별거 아닙니다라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딱 들어보면 배터리가 두 개가 붙어 있거든요. 꽤나 무거워요. 이거 무게는 찾아보시면 나올 테니까. 저는 사실 로닌 2에 대한 소개를 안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짐벌이 상당히 쇼킹해가지고 그래도 한번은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로닌이 좀 더 많이, 아주 많이 이뻐지고요. 그리고 요 pig rig 같이 동그랗게 밑받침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놔뒀을 때 그 사용하다 내려놓을 때 굉장히 편안한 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개선점들이 있고 장점들이 있긴 한데 일단은 첫 번째 단점이란 <laughs> 무게예요. 이 자체로 상당히 무거워요. 그러니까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이지리그라든가 아니면 레디리그 같은 이 몸에 조끼처럼 입어가지고 이걸 들어 올리는 보조 장비가 꼭 있어야 돼요. 자, 해외 영상에서 그 서양인들이 이거를 손쉽게 그냥 이대로 들고 뛰어다니는 거, 그거 믿지 마십시오. 그거 아무리 봐도 거짓말인 것 같아요. <laughs> 절대 그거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로닌 2입니다. 일단 구성품과 뭐 이런 것들을 살펴봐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소유주가 DJI예요. 제 것도 아니고 포비 디지털에서 제가 빌려오긴 했는데 거기 것도 아니에요. 이 녀석은 DJI의 그 데모용 기기다 보니까 제대로 패키지라든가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따라온 구성품들. 책이! 따라온 구성품들 살펴보도록 하죠.
자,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요. 이 배터리는 인스파이어 2하고 같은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배터리 하나만 집어넣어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하나만 끼고 촬영하다가 배터리가 떨어져 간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를 뽑아서 그거를 갈아 끼고, 나머지 하나가 아니군요. 떨어져 가는 배터리를 빼서 끼고, 그리고 이거 끼워 놓은 상태로 이걸 뽑아서 끼고, 촬영 중간에 뭐 이렇게 커다란 무리 없이 배터리를 갈아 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러는데, 배터리 떨어지면 촬영 끝내야죠. 촬영을 끊고 배터리를 갈아 끼고 가는 게 보통 경우니까 배터리를 뭐 별도로 갈아 낄 수 있다는 거는 타 짐벌에 있어서도 뭐 크게 장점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어쨌든 인스파이어 2랑 같은 배터리를 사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인스파이어 2에 들어가는 충전기를 씁니다. 얘는 이렇게 누르면 이게 이렇게 내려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고 요 어댑터를 꽂아 가지고 충전을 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중요한 거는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4개가 꽂힐 거예요. 예, 사방으로. 그런데 얘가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하는 타입이 아닐 거예요. 하나 충전 끝나면 그 다음 거 가고 그 다음 거 가고 그 다음 거 가니까 두 개 동시에 꽂아 놓으면 두 개가 동시에 충전되겠지라고 착각해 가지고 촬영을 망치시는 일 없도록 미리미리 충전을 끝내놔야 되겠죠. 어쨌든 그럴 겁니다. 오케이. 자, 충전과 배터리에 대한 설명 끝냈고요. 그리고 요게 리모트 컨트롤러예요. 로닌 MX, 요거 전에 나왔던 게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게 로닌 MX니까 로닌 MX까지 꼭 RC카 조종기, RC 헬기 조종기 같이 생긴 이렇게 두 개의 조종 이 손잡이가 달린 조이스틱이 달린 그런 걸 사용했는데 로닌 2부터 전문 장비 같은 조종기로 만들어졌어요. 이 조종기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 움직이는 감이라든가 아니면은 tilt, pan, roll 하는 그거의 속도를 이 다이얼로 조정하게 되어 있고, 전원 이런 기능들, 이것들이 굉장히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생긴 것마저 멋들어지게 생겼습니다. 전원 올리면은 위에 이제 똑같이 전원 그 체크 레버가 들어오고, 전원이 지금 두 칸밖에 안 남아 있는 건가요? 세 칸 있네요. 세 칸. 좋습니다. 꺼놓고, 자, C1, C2 이건 뭐 커스텀 기능이겠죠? 이쪽에 USB 마크가 있어서 이걸 딱 제껴 보니까 여기에 USB Type-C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충전이지 싶어요. USB Type-C로 충전하면 100W까지, 그게 맥시멈 100W를 지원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USB 3.1, 3.0이라든가 2.0에 비해서 충전이 굉장히 빠를 거라는 생각이 들고, 반대쪽에 이제 4핀 파워 단자가 있는데 요거는 in인지 아웃인지, 이 중요한 게 사용자 매뉴얼이 이거랑 같이 안 왔어요. 요거만 딸랑 와가지고 그걸 제가 모르겠네요. 자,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씀을 드려야 그래 제대로 된 <laughs> 리뷰니까. 자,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 나머지 부품들이 이렇게 비닐봉지에 들어있는데, 요건 뭐냐면은 요 위에 걸 떼어내고 붙이는 car mount예요. 요거랑 동그랗게 생긴 게 하나 더 있는데 그놈이 안 왔어요. 자, 그리고 케이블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아, 이거는 D탭에서 레모로 빠지는 거고, 이거는 DNC 케이블, BNC인가요? BNC? BNC 케이블, 그리고 USB 뭐 그런 것들 들어있고요. 파워 R이라고 써 있어요. Power RED, power RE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RED 카메라하고 RE 카메라에 전원을 공급하는 케이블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이건 16핀인가요? 이거 어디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 적혀있지도 않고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케이블이고, 그리고 육각 렌치와 나사들 이렇게 있군요. 좋아요. 고양이 털이 이 안에 날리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쉽진 않네요. 자, 제품을 살펴볼게요. 로닌 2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락을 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가로축에 락을 풀렀고요. 그리고 이 도리도리하는 요 녀석, 이거에 락을 이렇게 풀렀어요. 그리고 여기 앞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 락이 여기 있나? 아, 그렇죠. 락을 풀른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CG를 잡을 때 이거 나머지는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하나하나 잡아 나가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걸어 놓고 요걸 먼저 잡는 거죠. 앞뒤 균형을 잡고, 그리고 돌려 가지고 위아래 무게중심을 잡고, 그거 다 잡았으면 요건 고정시키고, 좌우 밸런스를 이걸 풀러서 좌우 밸런스 잡고, 그리고 이거 잡았으면은 요거 풀러 가지고 이렇게 눕혀서 이 앞뒤 전체적인 앞뒤 무게 밸런스까지 잡도록. 이 기능은 로닌2가 유일하지 싶어요. 제가 다른 짐벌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가지고 CG를 잡을 때 이 기능이 있으면 상당히 편리해요. 그리고 시간도 많이 절약이 된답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이걸 뽑아 가지고 여기에다가 카메라를 장착. 아, 이거 카메라 장착해야 되나요? <laughs> 엄두가 안 나요. 한번 장착했다 풀러봤는데 그거 한번 할 때 되게 힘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전체적인 arm이 앞으로 나와요. 이거를 앞으로 나오게 하려면은 여기 보시면 까만색 육각 나사가 두 개가 있어요. 좌우에 두 개씩 네 개를 풀어가지고 완전히 풀 필요가 없고 느슨하게 합시다. 이런 거 안 해줬다가 나중에 욕먹을 것 같아. 됐어요. 앞으로 뺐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요만큼 들어가 있던 게 여기까지 빠져나온 거죠. 제 카메라 같이 이렇게 길다란 카메라도 V mount를 붙여놓은 상태로 이 안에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위에다가 로닌2 배터리를 꽂으면 여기서 다이렉트로 저걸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파워를 카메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 위에 거를 제가 신뢰하지 않거든요. 로닌 MX 같은 경우에도 그 intelligent 배터리를 꽂으면 레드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intelligent 배터리를 꽂았는데 한 20분 가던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위에 게 2시간 간다 그랬는데, 사이즈를 보면 2시간 갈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일단 이거 갈아 끼기가 조금 거시기 하니까 그래서 그냥 <laughs> 그런 거죠. 오케이. 다음은 이 뒤쪽에 내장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들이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메뉴가 뜨거든요. 이거 고민스러운 게 제가 지금 카메라를 장착을 안 했으니까 전원을 올리면 얘 혼자서 부르부르부르 거리면서 막 이렇게 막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그 payload가 15kg 정도 돼요. 이 모터가 버틸 수 있는 무게가 15kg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놈이라서 이걸 켰다가 요동을 치면서 막 그러면 어디가 스스로 부러지지 않을까 싶을 만큼 힘이 좋거든요. 그래도 한번 켜봅시다. 됐어. 이거 불안한데요? 야, 너 혹시 그런 거 컨트롤하는 기능 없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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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우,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다가 지금 도로 껐는데, 어쨌든 요 안에 스마트폰으로 연결해 가지고 짐벌을 조정하는 메뉴들이 짐벌 자체에 다 내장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로 컨트롤 할 수 있어 가지고 intelligent 배터리에 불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 살짝 기대했는데 안 켜져 있네요. 이것만 따로 키는 기능 없을까요? 있을 것만 같은데 상식적으로 짐벌이 켜지지 않았는데 메뉴가 작동한다는 게 좀 우습잖아요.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별도의 스마트폰 없이 요걸로 메뉴를 조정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네요. 참 뭐랄까, 카메라를 연결하지 못하니까 뭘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은 그런 게 좀 있어요. 자, 일단은 이런 제반 사항들보다도 찍으면 어떻게 나오는가. 찍으면 되게 잘 나와요. 애가 힘이 좋다 보니까 적당히 들고 움직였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적당히 잘 나오더라고요. 나오는 거에 대해서, 작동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일단 세팅이 <laughs> 지금 안 돼가지고 그걸 이렇게 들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걸 할 수 없다는 게 조금 문제네요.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카메라라든가 이런 것들 올라가는 것들, 그런 기능들이 굉장히 뛰어나지고 전체적으로 카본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규모가 커졌는데 payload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로닌 1에 비해 가지고 규모가 커졌는데도 불구하고 무게는 로닌 1하고 똑같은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점들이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이 자체적으로 배터리를 이렇게 빼가지고 카메라로, 여기서부터 카메라로 연결되거든요. 그러니까 CG 잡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수월해요. 이 카메라에 뭐 선을 따로 이렇게 밖으로 빼고 그러면 그 선무게 때문에 CG 잡은 게 흐트러지고 그러는데, 얘는 그런 면에서 있어가지고 상당히 자유롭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BNC 케이블을 꼽게 되어 있는데 BNC를 여기 꼽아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갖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제 최종단에 BNC를 꼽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꼽아서 카메라 가고, 요 오른쪽에 여기 왼쪽 오른쪽 다 있네. 각종 탭들 있잖아요. 여기 BNC가 있으니까 이걸로 해가지고 모니터로 따로 빼내거나 이런 작업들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규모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그 자체 규모가 크다는 게 장점이기도 한데, EasyRig를 제가 가져갔는데 좀 작은 걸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몸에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작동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EasyRig 빼고 손으로 들고 찍었어요. EasyRig 조그만 것들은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규모가 큰 만큼 보조 장비들도 규모가 커져야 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신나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짐벌이 커지고, 그리고 뭐 전자적인 세팅이 여기 들어와 있고, 그리고 CG 잡을 때 굉장히 편하게 락 장치가 있고, 아, 이건 진짜 마음에 들어요. 거기에 배터리 규모 커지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전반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payload가 15kg 근처까지 가가지고 요런 카메라들 이 상태 그대로 여기다가 붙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카메라하고는 별로 인연이 없는 기계인데 큰 카메라한테는 구세주인 거죠. 자, 가격이 또 다른 단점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네요. 가격이 949만 원이죠. 공식적인 가격이. 그 정도 가격이면 돈을 조금 더 붙여가지고 프리플라이 걸 사지 뭐하러 요걸 샀냐라는 말도 해요. 자, 모비 같은 경우에 이번에 나온 게 모비 프로죠. 모비 프로는 가격이 좀 비싸요, 이거보다. 그런데 payload가 요거보다 좀 더 떨어져요. 그리고 모비 프로가 굉장히 가벼워요. 모비는 무시할 수 있는 짐벌이 아니라서. 모비 프로에 이 상태로 안 달라붙습니다. 그거 못 버텨요. 모비 프로를 지난번에 DB 인사이드에서 행사할 때 가서 만져봤는데 상상을 초월하게 가벼워요. 거기에 이제 웹폼 붙어 있고, 그리고 렌즈는 그때 프라임 렌즈가 붙어 있던 것 같은데, 이런 줌 렌즈라든가 조금 더 커다란 장비가 가면은 모비 프로는 감당을 못할 것 같더라고요. 모비 프로 좋아요. 비싸지만 <laughs> 그거 사면 좋은데. <laughs> 그런데 못지않게 더 큰 payload, 그러니까 모비 프로하고 얘하고는 같은 등급이 아니에요. 그거보다 이게 더 큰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모비에 비해 가지고 DJI가 규모에 비해 가지고 가격을 절반 정도로 뽑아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프리플라이에는 이렇게 큰 카메라를 대응하는 더 큰 어마어마한 가격의 짐벌이 따로 있으니까 그 녀석하고 모비 프로 사이에 로닌2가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급은 모비 프로 그리고 로닌2 그거보다 더 큰 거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가격면에 있어 가지고는 그런데 이게 DJI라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가 알던 DJI는 좀 저렴한 제품 이렇게 알았었는데, 근데 갑자기 950만 원짜리 짐벌이 튀어나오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당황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가격면은 그렇게 뭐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자, 저도 잠깐 지나가면서 써본 거라서 정확하게 많이 써봤을 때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잠깐 써본 것 치고는 상당히 파워풀하고 안정적인 촬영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필승.